지난달 십구일 부산 해운대구의회 본회의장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미희의원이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발의했습니다.
해운대구의회는 이재명 대통령의 부산 공약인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이 조속히 추진되어야 함을 촉구해야 합니다.
이 주 전이었던 지난달 오일 이재명 대통령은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을 신속히 준비하라고 지시한 상황이었습니다. HMM 본사이전, 해사전문법원 설립 등 글로벌 해양허브 도시화의 첫 단추로 해수부 이전을 촉구하자는 제안이었는데 뜻밖의 반대 의견에 부딪혔습니다.
동년 여러분, 이의가 없습니까?
예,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해운대 부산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이재명 후보의 재판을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먼저 선행돼야 되는 것은 부산 산업이전 촉구, 또 그리고 대통령은 재판을 받아라는 그런 결의안을 먼저 선행돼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구의회 의원들은 찬반 투표를 했는데 결과는 찬성 아홉 표, 반대 열 표로 부결이었습니다. 국민의힘 구의원들이 주로 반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